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는 초가을, 일교차가 큰 환절기는 몸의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작은 추위에도 쉽게 감기에 걸리고 피로가 쌓이며 혈압까지 출렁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의 방어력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일. 고구마 껍질째 먹어야 진짜 보약. 고구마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특히 껍질째 먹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안토시아닌 몸속 활성산소 제거, 면역력 강화. 베타카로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 감염 방어. 비타민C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면역력 향상. 껍질에는 속살보다 더 많은 항산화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고구마는 껍질째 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단호박 감기 예방, 체온 유지까지. 단호박은 달콤한 맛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 스트레스 완화, 불면증 개선. 비타민 A, B, C, 칼륨 전반적인 면역력 강화. 페놀산 강력한 항산화 물질, 특히 껍질에만 존재. 단호박은 껍질째 쪄먹거나 껍질을 말려 차로 끓여 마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 기온차가 심한 날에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삼. 마늘 면역세포를 깨우는 천연 항생제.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마늘, 사실 최고의 면역력 강화 식품입니다. 알리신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 셀레늄, 알릴 디설파이드 항암 작용과 염증 억제. 플로리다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이 점 오육 그램의 마늘 분말을 섭취한 그룹은 대식세포, T세포, B세포 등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었고 감기 발현 일수가 줄었습니다. 권장량은 성인 기준 하루 이에서 삼 쪽, 어린이는 하루 사분의 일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사. 운동 낮에 가볍게 꾸준히. 쌀쌀한 아침 저녁보다는 낮 시간대에 가볍게 하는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 빠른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유산소 운동 추천. 무거운 기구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매일 삼십 분만 운동해도 혈압을 오 밀리미터 머큐리 낮출 수 있습니다. 중강도의 지속 가능한 운동이 환절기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 숙면 하루 칠에서 팔 시간, 짧은 낮잠은 보너스. 면역력은 밤에 재충전됩니다. 수면 부족은 곧바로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루 칠에서 팔 시간 숙면이 가장 이상적. 밤에 못 잤다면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짧은 낮잠만으로도 피로 회복과 면역 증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선택. 환절기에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껍질째 먹는 고구마와 단호박, 하루 이에서 삼 쪽의 마늘, 꾸준한 가벼운 운동과 숙면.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 면역력은 든든히 저축됩니다. 아침 저녁 쌀쌀한 환절기, 감기와 피로에 지지 않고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상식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